수입 같은 거는 혹시 어느 정도예요?
지금 이제 매출로 찍힐 때는
1,000만 원, 1,000만 원 이상 찍히죠.
근데 나이 드셨는데도 1, 2차 하시는 분들도 있고
이게 나이 제한이 없으니까.
뭘 신경을 써야 되는지 아마 처음 해보는 사람들은 또 그걸 모르니까.
일단은 처음 하는 사람들한테는, 저는 나이는 44이고요. 이름은 공기붕이고 에스앤피로지스 회사를 통해서, 집사를 통해서 여기를 들어오게 됐어요. 삼립에 들어와서 빵 납품을 하고 있어요.
오늘 일정은 그럼 어떻게 되세요?
물건은 한 3시 정도에 이제 다 상차를 한 다음에 대리점과 마트와 뭐 햄버거집 같은 데를 15군데 정도를 이제 돌아야 되는 상황입니다. 물건을 내려주고 다시 빈 상자를 회수하고, 이게 저의 일정입니다. 한 1년, 1년 4개월, 5개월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.
그러면 센터는 계속 여기에서만 하셨던 거예요?
예, 여기서만 그렇게 한 거고 앞으로도 쭉 계속 할 거고.
혹시 요거는 몇 톤 정도 차량이에요?
3.5톤인데 4톤 같은 3.5톤, 3.5톤인데 와일드 차량이라고 부르면 돼요. 3.5톤보다 좀 커가지고 다 나름대로 차이가 있지만 제 거 상차하는 시간은 뭐 한 20분 걸릴 때도 있고 어떨 때는 한 10분 걸릴 때도 있고 그 정도 시간을 소비하는 것 같습니다.
주로 납품하시는 지역은 어디예요?
저는 인천을 하고 있습니다. 인천.
지금 가시는 곳은 어디예요?
지금 가는 데는 이제 GS 슈퍼 한 15군데, 15군데, 16군데. 이제 원래는 20군데가 넘는데 한 곳에서 막 두 군데 내려주는 게 있고 세 군데 내려주는 게 있기 때문에 운행에서 목적지까지는 한 15군데 정도 되고 있습니다.
지금 새벽 3시가 넘었는데 새벽 배송하시면서 피곤하시거나 졸리시거나 그러시진 않으세요?
예. 새벽 배송 때는 뭐 졸리거나 뭐 그러지가 않아요. 나름대로 그냥 나름대로 재미가 있더라고요. 그냥 혼자만의 시간도 가질 수가 있고. 내려주고 올게요. 새벽에 출근할 때가 일반적인 주간 근무하는 사람한테는 아침이나 다름없는데, 새벽에 출근할 때는 그냥 뭐 빵 먹거나 그냥 커피 같은 거 한잔 하거나 뭐 그렇게 하고 있어요. 주로 대부분 빵이죠, 빵. 저희는 낮 배송은 힘들어요. 이렇게 짧게 코스 치는 사람들은 낮 배송보다는 새벽 배송이 훨씬 낫죠.
그러면 일 끝나시고는 바로 퇴근하시는 건가요?
일 끝나고 이제 한 3시간 정도, 2시간 좀 넘게 쉬었다가 이제 2차 배송을 가고 있습니다.
일이 많이 좀 힘들 것 같은데.
그쵸, 이게 쉬운 일 아니에요. 쉬운 일. 쉬운 일 아닌데 하다 보면은 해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기 때문에, 긴장을 하기 때문에 일하는 순간에는 뭐 그렇게 힘든 걸 못 느끼죠. 그냥 사람은 누구나 의식주를 해결하기 위해서 살아야 되잖아요. 그냥 먹고 살기 위해 사는 거죠, 그냥.
네. 수입 같은 거는 혹시 어느 정도예요?
지금 이제 매출로 찍힐 때는 1,000만 원 1,000만 원 이상 찍히죠. 거기서 이제 이것저것 떼고 하면은 600 넘게는 가져가지 않을까요?
음,
물론 내가 일을 더 많이 하면 더 많이 가져가는 거고, 제가 하는 양에 비해서는 한 600, 700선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
그러면 이것저것 뗀다고 하셨는데 거기에 이제 기름값이나 톨게이트
그렇죠. 그렇죠. 부가가치세, 기름값, 톨게이트 세 개가 집중적인 거.
그러면은 이 일을 혹시 시작할 때 뭐 이렇게 필요한 자본도 좀 들어갈까요?
차를 사는 거 때문에 자본이 필요한 건데 할부로 살 수도 있는 거고, 원금을 다 차값을 주고 사는 거고, 뭐 그런 차이죠. 뭐 자본 들어가는 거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.
차값은 보통 어느 정도 해요?
이거 원래 이게 새 차니까 하는 뭐 뒤에다 탑 올리고 하는데 뭐 1억 넘게 들어가죠.
그러면 사장님께서도 지금 할부로 내고 계신 거예요?
예, 처음에는 금융권이 좀 안 좋은 거 했다가 지금은 이제 소상공인 대출로 갈아타가지고 괜찮아요 지금. 이거 하기 전에는 서울에서 개인 사업을 했어요. 근데 코로나로 인해서 힘들어서 그만하게 된 찰나에 내가 이제 나이는 한 살 두 살 먹어가는데 뭘 할 수 있을까? 끝까지 나이 제한 없이 건강해도 할 수 있는 게 이거다 보니까 이걸 택한 것 같아요. 물론 예전에도 야간을 했지만 이건 같은 야간인데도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것 같아요. 내가 이걸 납품을 잘 끝내야지만이 거기 빵을 제공받는 데서 그 다음날 장사를 할 수가 있잖아요. 이런 걸 좀 신경을 많이 쓰게 되고. 네, 빈박스 수거하는 거예요. 맨날 그날 들어간 만큼 나오니까 물건 갖다 주고, 물건 갖다 주고 회수하고, 갖다 주고 회수하고.
그냥 좀 뭘 해야 되겠다 해서 바로 뛰어들다 보니까 막 근심과 걱정이 조금씩 막 생기죠.
처음 무작정 무턱대고 차부터 사가지고 이렇게.
경험도 없이 바로 뛰어들다 보니까.